좋았어, 파트 2. 이번에는 플레이어가 곰입니다. 난 아오니 3버전을 많이 봤기 때문에
이게 바로 위대하신 곰님의 게임의 시작이시다. 잘 보아라, 이 우매한 중생들아! <laughs>
욕먹는다 너?
클릭, 클릭, 클릭. 좋아, 좋아, 좋아. 클릭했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X가 메뉴고 C가 뭐 들어가는 거고.
X가 메뉴. 아하.
자, 손수건으로 닦아.
손수건을 썼어. 건반을 닦았다. 아.
고의로 적었어.
자.
튀어라. 병신 같다 하지 마라.
쫓아온다, 쫓아온다, 쫓아오고 있어.
타키 시간으로
아! 어?
너가 타봐고. 야, 계단을 이렇게 타가는데 이렇게 걔는 청청청청 가능하겠어? 요즘은 안 타더라고 그게. 자, C. 사용한다는 병신아. C.
아, 반가워.
튀어라. 튀어라 곰다리야. 오!
아! 아!
왔다 갔다 한다고 안 된다 요즘에는.
아! 아!
구르대 하고 돌아서 구르대 하고
그렇대. <laughs> 죽었대. <laughs>
빙글하고 돌아가지고. 아니면 네가 여기서 이렇게 아오니가 피아노를 사이에 대해서 존나 빙빙 돌던가 아니면 책장에 숨어.
응?
책장에 숨으라니까.
책장이 어디야 대체?
아까 타케시 있던 곳.
아, 그래? 난 길을 잘 못 외워서. 나 길치야. 몰랐어?
그건 몰랐는데. 니랑 친구 먹었지 3년째쯤 그런 몰랐어. 아니 니가 계속 그렇게 핑핑 돌아도 돼.
진짜?
어.
근데 아오원이 나보다 좀 빠른 것 같아.
좀 튀어라.
아!
묘하게 빠르다?
묘하게 빨라 아오원이가 나보다. 이상한데? 왜 아오원이가 나보다 빠르지? 같아야 되는 거 아닌가?
기본적으로 너랑 똑같지.
아! 아!
튀어 밖으로.
아!
타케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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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어딜 가? 야, 거긴 아니지, 거긴 아니지. 오, 이 새끼 컨트롤 보소.
아! 라라라라라라 여긴가?
거기, 거기, 야, 어디?
아!
야, 빨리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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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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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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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
대단하구만.
다시 한번 해보겠어. 이번에는 아오니와 싸워보겠다.
파이팅!
Fight! Fight! Fight!
파이팅으로 바로 이렇게 달려들어야지 뭐 하는 거야. 태몽아, 이런 걸 말이다. 바로 달려들어가지고 어퍼컷을 날려야지.
자네 그거 알아?
뭐?
자네 나의 실명을 말했어!
편집하면 돼.
죽어버려 빨리. 난 편집력도 없는 주제에 말이 많아.
그리고 뭐 어때? 네 닉네임을 거기로 하면 돼. 응?
도망가야지. 정상적으로 도망가야겠어.
니가 개명 신청하면 모든 게 달라져. 아, 이런 잭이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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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스피드가 안 되는데?
다른 데로 가봐.
다른 데 어디로 가볼까?
그러니까 아까 이거 위에서 떨어졌잖아. 다시 떨어진다던가.
아, 그럴까? 해보자.
뭐해! 아오니는 안 불러?
아, 아오오니 친구.
너랑 닮았잖아. 하긴.
아, 나랑 닮지 않았어. 나는 아오오니보다 머리가 더 크지.
그건 좀 해봐야. 솔직히 말해서 그랬나요. 내가 네 못생긴 건 인정하는데 왜 계속 그쪽으로 도망가?
이거 해보려고. 와!
아니 그게 아니라.
오!
오, 이거 몰랐다. 야. 빙빙 돌아, 빙빙 돌아. 왜 계속 그쪽으로 도망가냐고, 방향을!
오! 오!
오! 지능 높아, 지능 높아.
오!
못 도망가!
오! 아! 아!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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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친구, 친구!
오! 아, 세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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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브.
세이브.
야, 야, 아오, 6.1 나도 안 해봐가지고.
올라가 보자.
알아, 나도 안 해봐가지고 몰라.
이제 어딜 가야 되지? 빨리 길을 지시해!
자, 이제 아래쪽으로 가보자. 야, 저 지도 한번 봐봐.
지도.
1층이잖아. 위쪽으로 가보자. 야, 내려가.
내려가자.
옆쪽 통로를 흘러가.
음.
장비 양옆으로 한번.
잠겨 있어. 음.
예, 다 깔리네.
아! 뭐지?
야, 이건 놀랐다. 이건 놀랐다. 분명히 이거 3버전에서도 이런 게 있었는데 이건 놀랐어.
8, 2.
예, 거기 앞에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어딜 가?
어, 여기 길이 아니잖아, 이거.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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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여기.
내가 쟤보다 더 빨라, 근데.
아, 묘하게, 묘하게, 묘하게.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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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왜 계속 글로 올라가냐고! 아오니 무조건 왼쪽으로 온단 말이야. 아, 왼쪽으로 온단 말이야.
그램?
됐다. 빨랐다, 이번에.
남. 컨트롤이 생각보다 어렵진 않군. 좋아, 좋아.
세이브해, 세이브. 부탁해라.
세이브. 어?
왜 맨날 그 안 좋은 구석에서 세이브를 한 건데? 분명 아오니가 나오면 뭔가 있는 거니까.
글쎄.
분명 이게 3버전이 있었는데.
아오디. 응?
아, 있다.
아, 라이터를 얻었다.
라이터를 얻었다. 근데 곰,
집을 불태우면 안 될까? 응, 좋아. 어?
벽 같은 것도 탐색해봐.
응, 벽이라.
그리고 아까 전에 나 눈 안 좋, 나 눈 안 좋지 참.
응,
난 봤는데 말이야. 옆으로 옮겨봐.
응.
여기 말이야. 색이 좀 다르잖아. 벽지에서 위화감이 느껴지네.
진짜?
태워.
위화감이 느껴진더라. 태워보자! 불이 안 붙.
불이 안 붙네. 그러면 찢어.
위화감이 느껴지네.
찢어. 됐다.
손잡이가 없어서 열 수가 없네.
가자. 아마 환문으로 가는 건가?
이거다.
아니.
아니야?
손잡이를 얻어먹은 것이 뭐 있잖아. 옥상으로 올라가.
아, 옥상에 있어?
옥상이 난다. 그 문이 있잖아. 내가 아오니 3.0을 많이 해봤는데 여기 아니잖아, 바보야.
세이브하고.
내려가 2층, 3층, 3층.
그게 아니라, 아,
3층!
3층에 있어? 가자, 가자, 3층. 나 짜증내지 마, 이 멍청아!
아, 왜 그래서 너 한 칸 뛰어서 움직여, 딱 붙어서 움직여, 딱 붙어서.
3층.
거기. 저 한문에서 떼볼 수 있지 않아? 오오오, 깜짝이야, 씨. <laughs> 히로코짱, 뭐야, 그래. 왠지 여친 부르는 거잖아.
기분이 좋아 나쁘게. 네가 읽어.
히로코짱 무사했구나.
둘 다 너야, 근데.
어떻게든. 히로코짱, 왠지 뉘앙스가 안 좋아서, 히로코짱, 점점점, 뭔가, 에? 부금이,
아! 그만해, 그만해. 진정해, 진정하라고.
빨리 해. 너도 왔어, 그 괴물을. 갑작스럽게 믿기지 않느냐, 어려운 일이라 그런 생물이 존재하다니. 출입구는 전부 막혀있어. 갇혀버린 거야, 우리들. 그런 거 같네. 부두앞에서 탐색하자. 나는 1층을 보고 올게. 잘 부탁해. 맞아, 우리가 1층 보고 있었잖아.
그러게. 저 새끼 뭐야? 쟤 날로 먹겠다는 거지, 지금?
됐다, 역시.
뜯어냈어. 대단하군. 안에 뭐 있니?
없지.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 미안해.
그 새끼, 기분 나쁘게. 여기서 갑자기 탁 튀어나오면 재밌을 것 같은데.
어차피 이거 좀 길어져도 동주랑 끊었다가 내가 다시 이어붙이면 되는 거니까.
우! 아, 왠지 이게 재밌군.
지름길, 지름길.
이게 왠지 재밌어.
사실 발목이 매우 무리한 짓이야.
괜찮아, 난 죽지 않으니까.
손잡이를 달아.
저장. 후, 하, 후.
왠지 여기서 또 아오니가 튀어나올 것 같아. 에이, 뒤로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들어가.
라이터, 라이터, 라이터. 일단 세이브. 일단 세이브. 들어가서 라이터를 불을 켜고. 어? 뭐지? 기름이 필요한가? 내가 다 나가봐. 라이터 기름 같은 게 필요.
저 어딘가에 그 불 켜는 게 있지 않을까?
야, 이러다 길 잃는다. 아, 나와, 일단 나와. 일단
일단 일직선 길 같아. 옆으로 옆으로 했는데 그게 없거든.
좀 더 탐색해보자, 그러면. 아직 우리가 안 찾아본 것이 어디지?
부엌을 좀 뒤져보자. 부엌에 가스레인지가 있잖아.
횃불을 삼을 만한 게 있으면 좋을 텐데.
일단 우리 시간 다 돼간다. 일단 파트 2 여기 가서 끊자.
일단 여기서 끊자. 세이브.